안녕하세요. 해외 거래소 Bybit를 모바일로 가입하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핸드폰으로 가입을 하시려면 아이폰의 경우 앱스토어, 안드로이드의 경우 플레이스토어에서 Bybit 어플을 다운로드 해줘야 합니다. 우선 플레이스토어에 들어가셔서 Bybit라고 검색을 해줄게요. 클릭하셔서 설치 버튼 클릭. 자, 설치가 완료되었는데요. 열기 버튼을 눌러줄게요. 자, 이렇게 하시면 어플이 실행이 됩니다. 우측 상단에 skip 버튼을 눌러주시고, 자, 이 다음에는 register로 시작하는 문구를 눌러줄게요. 여기서 원하시는 메일을 입력해 주시면 되는데요. 메일 인증이 필요하니 가지고 계신 메일을 인증해 주시면 됩니다. 패스워드를 입력을 해주시고요. 여기 referral code라고 터치 한 번을 눌러주시면 입력하는 창이 뜰 겁니다. 여기에 OGPPGR을 입력해 주시면 수수료 할인을 받으실 수 있으니 적용해 주시고요. Continue 버튼, 계속하기를 눌러줍니다. 이런 창이 뜨게 되는데 한국은 제한된 국가가 아니므로 아니요 버튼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이러면 메일 인증하라고 창이 뜹니다. 아까 입력하신 메일로 들어가셔서 인증번호를 받아오면 됩니다. 968023. 자, 이제 핸드폰으로 lock 설정을 하는 팝업 창이 뜨게 되는데요. 지금 할 것인지 나중에 할 것인지 물어봅니다. 일단 나중에 하겠다고 나중에를 눌러주겠습니다. 여기까지 하시게 되시면 가입이 완료되었습니다. 여기서 이제 입금, 출금, 거래 등을 하시려면 구글 OTP 인증이 필요합니다. 구글 OTP 인증까지 해보겠습니다. 여기 상단에 사람 모양을 누르시고 Security로 진입을 해주겠습니다. 그럼 여기 구글로 시작하는 목록 칸이 나올 텐데요. 활성화를 시켜주겠습니다. 퍼즐을 우측 빈 공간으로 밀어 넣어 주시고 다시 메일을 인증하라고 나오는데요. 다시 인증을 해주겠습니다. Continue 버튼 클릭. 자, 그럼 키가 생성이 되는데요. 여기 있는 키를 구글 OTP 어플에 입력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럼 먼저 구글 OTP 앱이 없겠죠? 다운을 먼저 받아주겠습니다. 다시 플레이스토어에 들어가셔서 구글 OTP라고 입력을 해주겠습니다. 설치하기.
열기 버튼, 시작하기. 여기 설정키 입력이 나옵니다. 터치를 해주시고요. 지금 화면에서는 보안 정책상 화면이 나오지 않는데요. 계정 이름, 내 키, 추가 창이 뜰 겁니다. 계정 이름에는 원하시는 이름을 적으시고요. 내 키에는 아까 Bybit에 있던 이 키를 카피 버튼을 누르셔서 내 키에 입력을 해주시면 됩니다. 밑에 추가 버튼을 눌러주겠습니다. 그러면 OTP 숫자 6자리가 뜨게 될 텐데요. 다시 돌아오셔서 넥스트, 그리고 여기에 아까 6자리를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997648. 자, 이렇게 하시면 구글 OTP 인증이 완료되었습니다. 구글 OTP 인증이 정확히 완료되었는지 확인을 해볼게요. 다시 사람 모양에서 시큐리티로 진입을 하시면 여기 구글 목록칸에 활성화가 되어 있는 걸 확인하실 수 있으세요. 자, 가입부터 구글 OTP까지 핸드폰으로 하는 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